설명을 드릴게요. 자, 대운을 해석을 할 때 우선적으로 우리가 대운을 먼저 사용해야 된다 그랬잖아요. 그죠? 대운 안에서 대운 안에서 세운을 적용한다 그랬잖아요, 제가 어제. 그러니까 항상 대운을 먼저 보셔야 돼요. 이 대운을 먼저 보시고 이 대운 안에서 내 세운이 이 십 년이라는 시간 안에서 내 세운이 어떻게 변할 건지를 체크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대운을 해석할 때 가장 기초가 되는 게 우리 배웠죠. 이거 간섭공식 합충형이 성립이 되냐 안 되냐를 먼저 체크를 하세요. 체크를 하시고 나서 만약에 합이 된다면 어떤 글자와 육친의 합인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이 육친이 나한테 들어와서 힘을 실어주는 게 합인 거고, 충도 마찬가지고잖아요. 글자와 육친의 충이니까 이게 나한테 들어와서 내가 변할 시기를 우리가 충으로 판단을 하고 형으로 형성이 되는 간섭이 된다면 이것도 글자와 육친의 형이잖아요. 이게 나한테 들어와서 내가 베풀고 나눠줘야 된다고요. 내가 안 다치기 위해서는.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, 우선적으로. 근데 어제 질문 주신 문의가 뭐냐 그러면 간섭이 안 되는 건 어떻게 해석을 해요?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. 제가 어제 잠시 말씀드렸죠. 요때는 그냥 흘러보내라고요. 나한테 아무런 간섭이 안 되는 대운이 온다면 그냥 흘러보내시면 돼요. 아무 간섭이 안 되는데 이걸 내가 더하기 하려고 하고 빼기 하려고 하고 나누기 하려고 한다면 이거 하려고 하기 때문에 나한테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. 결국 내 손해가 발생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운이 어떤 운이 들어올 때 나한테 간섭이 안 된다면 그냥 흘러보내시는 게 제일 좋아요. 근데 그러면 합은 제가 사용을 못 하겠죠. 충도 사용을 못 하고. 근데 형이 사용을 한다 그러면 간섭을 받았다고 형, 형으로. 그러면 이 형을 우리는 활용하시면 돼요. 활용. 요렇게 운을 사용을 합니다, 기본적으로. 근데 만약에 이 을축대운이 자기 사주에 아무런 간섭을 안 받는다고 한다면 이 대운은 그냥 하고 이 다음 대운이 있을 거 아니에요. 다음 대운이. 그때는 저는 다음 대운이 역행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갑자 대운이 들어올 거라고. 이렇게 다음 대운이. 그러면은 지금 이 흘러보내는 대운은 그냥 아깝지, 아깝지만 흘러보내고 이 다음에 들어오는 대운을 사용을 해야 되잖아요, 우리는. 그러면 이걸 사용하기 위해서 이 흘러보내라 하는 거는 시간이 십 년이라는 시간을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은 결국 저만 손해입니다. 내가 바보가 아닌 이상 요거는 요때 공부를 하세요. 사주 공부해라는 게 아니고 내가 관심이 가는 공부가 있을 거 아닙니까? 각자 공부를 하시든지 아니면은 요걸 봉사를 하시든지 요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한테 투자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. 투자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아무런 지금 대운이 아무런 간섭을 받지 않는다면 이 다음 대운에 써야 되잖아요. 우리는 이 다음 대운에서는 분명히 어떻게 간섭을 주고 받을 건데 이걸 사용하기 위해서 지금 요렇게 투자를 하는 시기로 보시면 됩니다. 지금 대운이 만약에 나한테 아무런 영향을 안 준다고 하더라도 이 다음 대운은 분명히 간섭을 받게 되어 있거든요. 누구든지 두 대운 자체를 그냥 흘러보내는 사람은 없습니다. 그래서 때문에 이 간섭을 받을 때 이걸 우리는 사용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이 시기를 준비해야 되는 시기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. 요 대운 때. 근데 이때 준비 기간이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는데 이때 준비 안 하고, 자, 제가 정화일간이니까 얘가 식이 되겠죠? 얘가 인이 되고, 그러면은 이 식상이 식상 대운이 들어왔다 해서 무조건 요걸로 사용을 하시면 안 된다고요.
축토의 기본 역할이 한 개 있거든요. 축토의 역할이 있는 건데 이 역할을 이해를 못하고 그냥 단지 식상이 왔으니 이 식상을 활용해서 뭐라도 해야겠지 하시고 도전을 하면 실패 확률이 굉장히 높게 올라갑니다. 제가 사주를 해석을 하면서 항상 강조하는 게 이거잖아요. 간섭공식. 어떤 글자와 어떤 육친이 어떤 간섭을 받는지를 제일 먼저 체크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. 근데 이게 아무런 간섭도 안 받고 있는 사주인데 지금 단지 축토가 식상으로 들어와서 내 손과 발이 움직이고 이걸 노력 없이 준비 없이 도전을 하면 백 퍼센트 망합니다. 식상은 식상이 생해주는 거 뭐예요? 재성이죠. 식상이 움직여서 재성을 우리가 생해주는 관계잖아요. 식, 그죠? 그러면 얘가 왔다고 무조건 얘를 통해서 도전을 한다면 백 퍼센트 망합니다. 우리 십이운성 보면 항상 이런 식으로 준비기간을 우리는 주잖아요. 대운도 마찬가지입니다. 대운이 십 년씩 이렇게 움직인다고 생각은 하지 마시고, 대운은 십 년에마다 바뀌는 운이지만 어떤 대운에서는 나한테 아무런 간섭을 안 받는 대운이 있습니다. 무조건. 그렇다면 그 간섭을 안 받는 시기에 허송세월하고 시간을 보내지 마시고 흘러보내라는 말이 준비를 해라는 거예요. 준비를. 내 다음 대운을, 다음 대운을 사용하기 위해서 그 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준비를 해야 되는데 무작정 십 년 동안 또 준비를 할 수가 없죠. 이 십 년이라는 세가, 저 시간 동안 준비를 하는데 여기서 결국 세운에서 같이 적용을 하는 거예요.
자, 예를 들어서 공부를 한다고 쳐요. 공부를 한다고 치면 공부가 이런 뭐 명리 공부도 될 수도 있고, 만약에 장사를 한다고 가정을 한다면 장사도 어느 정도 공부를 하고 준비를 하고 내가 시작해야 될 거잖아요. 그러면 장사 공부를 한다고 보면 결국 이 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세운에서 인성운이 올 때 혹은 비겁운이 올 때, 요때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. 자, 일 년부터 이 십 년 사이에 분명히 인성도 있을 거고 이 사이 안에 비겁도 있을 거잖아요. 이런 운이 올 때 이 십 년 사이 안에 요때 공부를 하시라고요. 왜? 다음 대운을 우리는 이 대운을 사용해야 되잖아요.